크리마 뽀뽀.
얼굴 돌리는데? <laughs> 반대 방향으로?
뽀뽀는 안 해주네. 뽀뽀 미션은 다음 기회에. 슈퍼맨.
어서오세요, 저는 영식이요.
슈뻘맨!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분홍빠박이가 오랜만에 슈뻘맨을 알파카 월드로 불렀어.
콘텐츠 어? 여기 알파카 월드야?
봐봐, 뒤에 알파카라고 써져있잖아. I love alpaca.
야, 진짜 알파카 월드야, 알파카 월드!
잠깐만, 근데 알파카 월드로 우리를 불렀다는 거는 새로운 동물 찾기?
잠깐만, 근데 알파카 월드에서 우리가 거의 모든 동물이랑 친해진 것 같은데 아직도 친해질 동물이 남아있나?
그러네. 독수리랑도 친해졌었고, 사막여우, 카피바라, 알파카, 긴코너구리, 거의 알파카 월드에 있는 모든 동물이랑 친해졌는데 이제는 친해질 동물이 없을 텐데?
분홍빠박이 우리 잘못 부른 거 아니야?
그건 그렇고 분홍빠박이 또 어딨어?
그렇네? 얘 불렀는데 왜 안 와?
아, 노란털보 PD처럼 분홍빠박이도 지금 안 보여. 또 늦는 거 아니야?
뻘둥이들!
뭐야, 저, 뭐야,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뻘둥이들한테 아까 뭐라고 한 거야?
아니 뭐 사랑해요 하면서 하트에서 나왔어 지금 분홍빠박이가.
형들도 사랑해요.
<laughs> 야 뭐야 오늘 분홍빠박이 뭐야?
뭐야 이거 뚱이야 뚱이?
<laughs> 야, 뚱이 성대모사 하는 건가?
누구세요? 사랑해요. 야, 분홍빠박이 슈퍼맨을 오늘 알파카 월드로 왜 부른 거야?
아, 형들! 아니, 제가 슈뻘맨 형들과 뻘둥이들을 아주 좋아할 소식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뻘둥이들과 슈뻘맨이 좋아할 소식? 뭐 도대체 어떤 소식을 가져온 건데?
동욱이 형 소개팅?
어? 동욱이 형 여자친구? 여자친구 소개하는 거야 지금 여기 알파카월드에서?
안타깝게도 그건 제가 할 수 없습니다.
그건 아니라는데.
뭐야, 아, 괜히 기대했잖아. 뭐 뻘둥이들이랑 슈퍼맨 좋아할 만한 소식이라며.
아, 그럼 뭔데? 난 또 여자 소개인 줄 알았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 알파카 월드에 엄청난 동물이 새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어, 엄청난 동물? 사자?
사자?
야야야야, 육식동물은 안 돼, 육식동물 안 돼!
야, 분박이 사자는 아니지. 너 왜 그래 우리한테?
아, 이 형들 진짜 감 없으시네. 아니, 무슨 사자예요.
아니, 그럼 무슨 동물인데? 무슨 동물이길래 슈퍼맨을 이 멀리 홍천까지 부른 거야?
그 동물은 바로 양입니다.
양? 양?
매, 양?
양이 도대체 뭐가 특별하다는 거야 분박이?
아, 그리고 우리는 양이랑 친해지게 했었잖아.
그러니까 분박이 너 그거 안 봤어 혹시?
아, 뭐야. 아, 우리 동물 찾기 안 봤네. 우리 양이랑 친해졌는데 여기서 또 양이랑 친해지라고? 와, 영식아 오늘 큰일 났다. 오늘 슈뻘맨 최초 콘텐츠 허탕 쳤다.
큰일 아, 이거 동물 찾기 실패다 실패. 아니 분홍빠박이 너가 영상을 안 보면 어떡해.
아, 형들, 제가 그 영상을 안 봤겠어요? 오늘 친해질 양은 기존의 양과 다른 아주 특별한 양이라고요.
특별한 양이라는데 동호가?
양이 뭐 특별할 게 있나?
그러니까 양은 그냥 양 아닌가?
아니, 무슨 양이길래 뭐 특별하대?
그 양은 바로 우리나라에 몇 없는 흑양입니다.
흑비양?
흑비양이 무슨 양이야 도대체?
흑비양 뭐야, 뭐 어플 이름이야? 뭐 이름이 희한하다. 흑비양?
처음 들어봤는데? 있는 동물 맞아 분박이?
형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갑시다, 동욱이 형.
아, 뭐야, 흑비양이 뭐야? 나 처음 들어봐.
야, 어디 가는 거야?
동욱이 형 빨리 오세요. 동욱이 형, 이 양 보고 깜짝 놀랄 준비해요. 에?
아니 뭐 무슨 양이 특별해야 봐야 뭐 양이지 뭐 호들갑을 떨어.
그니까.
아마 동욱이 형은 TV에서도 본 적 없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야 무슨 소리야 이거?
양소리 나는데?
당연히 소리가 나죠. 흑비양은 바로 여기 있으니까요.
짠! 야, 뭐야. 이게 양이야? 야, 잠깐만.
야, 이거 뿔이야, 뿔이야, 뿔이야?
야, 동욱아, 뿔이 있고 우리가 지금까지 알던 양이랑 모양이 다른데? 얼굴이 검정색이야.
진짜네? 야, 이거 염소네.
그렇네. 야, 뭐 이거 흑비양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염소인 것 같은데?
블록바박이 이거 염소잖아. 이거 양이 아니고 염소네, 염소.
아니 동욱이 형, 이 양은 염소가 아니라 흑비양이라고요.
야, 염소가 아니라 양이라는데 동욱아?
야, 아무리 봐도 염소인데 이거 봐봐. 뿔도 있고 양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야, 부드러워, 부드러워.
근데 진짜 진짜 순하다. 뭐야? 생긴 것도 엄청 귀여운데?
야, 동욱이 형 처음 봤는데 동욱이 형이 좋나봐. 이거 봐.
진짜 야, 만져도 가만히 있어.
안녕. 야, 역시 슈뻘맨은 동물과 친해지는 능력 있잖아. 바로 동욱이 형 알아보는데?
야, 만나자마자 친해지기 성공한 거 아니야 지금?
야, 그럼 바로 1단계 미션 해야 돼. 아, 우리 그러면 사육사님한테 이 친구에 대한 설명을 좀 들어볼까?
그러자.
오늘 슈뻘맨이 흑비양이랑 친해지기 미션 할 건데, 미션 하기 전에 흑비양을 처음 보는 뻘둥이들을 위해서 사육사님한테 흑비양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박성규 대리님을 소개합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박성규 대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마 동물찾기 많이 본 뻘둥이들은 아마 익숙할 거야.
그치, 항상 우리 슈뻘맨을 도와주시는 우리 사육사님이잖아.
혹시 흑비양이 생소할 수 있는 뻘둥이들에게 이 친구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아까 보시자마자 얘네 염소 같다고 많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다른 양들과 다르게 뿔이 달려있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암컷과 수컷이 모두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특징이고요. 얘네가 원래 사는 곳은 스위스 알프스 산맥 아시죠?
오, 네, 알아요. 네.
그쪽에 사는 친구들인데 원래 고산지방에 살기 때문에 털이 엄청 많아요. 얘네들을 털을 밀면은 1년에 털을 4kg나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 털을 생성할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또 특징이 있죠. 보면은 얼굴이 까매요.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 흑비양이라고 하는데 흑비양이 한자예요. 검을 흑에 코 비자를 써서 검은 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얼굴이 까맣구나.
그래서 흑비양인 거야.
그렇네.
그래서 우리 영어로는 black nose sheep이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얼굴만 까만 게 아니라 귀 그리고 무릎과 발가락 쪽이 까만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흑비양 너무 신기하다, 동욱아.
그니까 아, 코가 검해서 흑비양. 이제 안 까먹을 것 같아.
제대로 이해가 된 것 같아.
근데 오늘 제가 슈퍼맨님들을 왜 초대했냐면 지금 저기 보시면 한 달 전에 흑비양 친구들이 태어났어요. 총 2마리가 태어났는데 아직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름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1단계 미션입니다.
새끼가 태어났다고요?
어디? 뭐야?
야, 저 흑비양은 진짜 조그맣다.
진짜 새끼 흑비양이다. 여기.
여기 한 마리 있고, 야, 영지가 저기도 있다.
어디? 오, 저기 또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한 마리, 저기 한 마리야. 총 2마리 새끼가 있네, 진짜로?
야, 저거 봐봐. 엄마랑 새끼인가 봐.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오, 야, 여기 얼굴 내밀었어, 얼굴 내밀었어.
안녕.
와, 야, 진짜 아기 흑비양은 훨씬 더 귀엽구나.
잠깐만. 근데 이 새끼 흑비양 두 마리에 이름이 없다고?
잠깐만, 이름 지어주기가 첫 번째 미션인데 이거 우리가 이름 지어주면은 이대로 뻘둥이들이 불러줄 거 아니야. 그럼 잘 지어야 되는 거야, 동욱아.
한동욱처럼 멋있는 이름을 지어야지.
허영식은 멋 없잖아.
뭐라고? 자, 뭐, 내가 잘못 들었나?
허영식은 멋이 없어요. 한동욱이 멋있죠.
너 이름 잘 지을 수 있겠지? 지금 살짝 걱정되는데?
걱정 마. 동욱이 형 또 이름 잘 지어요. 그리고 이거 1단계 미션이니까 우리 이름을 잘 지어야 통과할 수 있어.
그래, 동욱아 한번 너가 지어봐.
야, 근데 얘네 왜 여기 몰려있어?
뭐야, 진짜 우리 슈뻘맨 온 거 알고 일로 인사하러 온 건가?
안녕.
안녕 얘들아, 오늘 우리랑 잘 친해져보자.
자, 그럼 동욱이 형이 들어가서 이 친구들이랑 친해지면서 이름을 지어볼게.
오케이.
자, 동욱이 형 잠깐 들어갈게 얘들아. 안녕.
동욱이 형 지금 흑비양 사이로 들어갔어.
아, 왜냐면 이게 같이 이렇게 부대껴야 친해지잖아, 영식아.
그치. 역시 동욱이 형 친해질 줄 아는구만.
안녕. 아니, 동욱이 형이 동물찾기 지금 거의 2년 넘게 했잖아. 그래서 동물들이랑 기본적으로 이 교감을 할 수가 있어.
오, 동욱이 형 주변으로 흑비양들이 오고 있어.
그런 능력이 있다고, 맞지? 이 뿔에 치이면 <laughs> 어떻게 되죠?
이 뿔 조금 무섭긴 한데. <laughs>
근데 아까 사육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이 친구들이 엄청 순한 양이어서 뿔로 박거나 그러지 않는데
그렇네. 지금 아무도 동욱이 형을 공격 안 하고 있어.
오히려 나한테 막 와서 냄새 맡아.
오, 진짜. 동욱이 형이랑 냄새 맡고 주변을 맴돌고 있네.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일단 이 친구부터 이름을 지어보자. 이 친구 새끼. 안녕, 어디 가니? 안녕, 어디 가?
동욱아, 도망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디 가? 어디 가? 동욱이 형 왕따인데?
동욱아, 너 주변으로 오는 줄 알았더니 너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나 왕따야? 야, 너네 나 왕따 시키지 마. 자, 안녕. 자, 일로 오세요. 오, 온다, 온다.
오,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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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봐봐, 봐봐.
오, 다시 왔어.
아, 이 친구 착한 친구였네. 왕따 시키는 게 아니었어. 나 장난치는 거였어.
장난치는 거였나봐.
잠깐만. 근데 이 친구 이름을 지어줘야 되잖아.
뭐야, 깜짝이야.
자, 이 친구 이름을 지어줘야 되잖아.
그래, 지금 1단계 미션은 이름 지어주기야, 동욱아.
야, 영식아, 내가 지금 이 흑비양이랑 교감하고 있잖아. 엄마야, 이게 공격한 게 아니지?
아, 그냥 고개를 돌린 것 뿐이야, 동욱아. 뭘 이렇게 깜짝 놀래.
아, 고개 돌렸는데 뿔이 여길 치네요. 자, 동욱이 형이 저 새끼 두 마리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이 새끼 보니까 색깔이 흰색이랑 검정색이 있잖아.
그치.
검정콩, 흰콩 어때?
내가 잘못 들었나? 검은콩 흰콩?
아니 봐봐, 검은콩이랑 흰콩이 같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검은색이랑 흰색이 섞여있긴 한데 이름으로 검은콩 흰콩은 좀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 귀엽지 않아? 얘가 검은콩이고 얘가 흰콩이.
동욱아, 다른 이름은 없어? 얘네 평생 이름을 지어주는 건데 지금 검은콩 흰콩이 뭐야?
아, 그럼 뭘로 지어야 되지? 그러면 아, 이거 해야 되나?
뭔데?
이것만큼 찰떡인 이름이 없을 거야. 양파와 춘장이.
뭐라고? 양파와 춘장?
우리 짜장면집 가면 양파랑 춘장 있잖아. 양파를 춘장에 찍으면 딱 저 색깔이야.
아니, 이렇게 귀여운 흑비양 새끼의 이름을 양파랑 춘장이?
양파야, 너 이제 양파야. 양파야. 어휴. 양파야, 어디가? 양파야.
잠깐만, 동욱아!
춘장아. 양파야, 춘장아. 양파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름이 마음에 안 드나?
뻘둥이들 보세요. 지금 동욱이 주변에 흑비양들이 다 도망갔어. 너가 이상한 이름을 지어주니까 마음에 안 들어서 도망간 거 아니야. 야, 안 되겠다. 너 나와.
양파 춘장이가 딱인데.
뭔 소리야. 빨리 와. 내가 해볼게. 안 되겠다. 동욱아, 내가 나설 때가 됐구만.
잠깐만. 영식이 형 오니까 갑자기 애들이 오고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동욱아, 아까 너가 들어갔을 땐 다 도망갔었잖아. 우리 흑비양 친구들이 영식이 형 맞이해주러 지금 다 같이 왔어.
양파와 춘장이 진짜 마음에 안 들긴 했나봐.
양파와 춘장 앞으로 그 얘기 꺼내지도 마. 너 입에서 그 단어를 꺼내지도 말라고. 영식이 형이 흑비양 새끼들의 이름 다 생각해놓은 게 있습니다.
생각해놓은 게 있다고?
그래, 일단 영식이 형이 자세히 보니까 흑비양 친구 두 마리가 조금 모양이 다르더라고.
쌍둥이 아니야? 모양 똑같던데?
근데 뿔이 조금 달라. 한 마리 뿔에는 살짝 검은 점박이가 있더라고. 한번 봐봐봐.
어디 어디? 검은 점박이가 했다고? 어? 그러네? 이 흑비양의 뿔은 절반이 검정색이야. 그리고 여기 있는 흑비양의 뿔은 그냥 평범한 뿔이고. 그러네. 둘이 닮은 듯 하지만 여기 오른쪽 뿔에 검정색 뿔이 있는 흑비양과 뿔에 아무 색깔이 없는 흑비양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구나.
그래, 동욱아, 영식이 형은 이미 이걸 파악했다고.
영식이 형 눈썰미 뭐야? 그래서 이 두 마리의 이름은 뭔데?
영식이 형이 지어준 흑비양 새끼들의 이름은 바로 쿠키앤크림.
쿠키앤크림?
엄청 귀엽지 않아? 쿠키앤크림.
그러면 한 마리가 쿠키앤크림이고 나머지 한 마리는?
아니, 동욱아, 한 마리는 쿠키, 한 마리는 크림. 그래서 합쳐서 쿠키앤크림.
아, 한 마리는 쿠키, 나머지는 크림?
그래, 왜 쿠키앤크림이냐? 저기 한 마리는 뿔에 검은색 점박이가 있었잖아. 그 친구가 바로 쿠키. 왜냐면 쿠키는 검정색이잖아. 그러니까 외우기도 쉽고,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뿔이 하얀색이니까 크림. 그래서 합쳐서 쿠키앤크림이 되는 거지.
이러면 뻘둥이들이 와서 구분하고 이름 불러주기 쉬울 것 같다?
그치, 부르기도 쉽고 외우기도 쉽고 이름도 귀엽고 완전히 최고잖아, 동욱아.
야, 그럼 쿠키한테 가서 이름 불러봐.
오케이, 영식이 형이 쿠키앤크림 불렀을 때 도망가는지 안 도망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쿠키야, 쿠키야. 오, 이거 봐, 이거 봐. 왔잖아, 왔잖아. 여기 검은색 점박이 쿠키. 어휴, 쿠키 귀엽다. 쿠키야, 이름 마음에 들어? 어때, 이름 마음에 들어, 쿠키야?
마음에 드나봐. 동욱이 형이 갔을 때 도망가더니 영식이 형 앞에 있네?
이거 봐, 동욱아. 너가 이상한 뭐 콩, 양파 이런 거 하니까 도망간 거 아니야.
야, 그럼 크림이도 이름 불러주자.
오케이, 크림이도 불러볼게. 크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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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아.
크림이 온다.
왔어, 왔어. 크림이도 왔어.
지금 쿠키랑 크림이가 영식이 형 앞에 있어.
봤지, 동욱아? 쿠키앤크림. 쿠키랑 크림이 영식이 형한테 왔잖아. 얘들 어때? 이름 마음에 들어? 쿠키랑 크림?
야, 이거 신기하네. 내가 갔을 땐 도망가더니 얘네 영식이 형이 지어준 이름이 마음에 드나봐.
동욱아, 봤지? 애들 안 도망가는 거 봤잖아. 사육사님, 사육사님, 제가 흑비양 새끼들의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제가 지어준 이름은 바로 쿠키앤크림입니다. 한 마리는 쿠키고 한 마리는 크림인 거예요.
너무 좋은데요? 쿠키앤크림 입에도 쫙쫙 달라붙고 친구들이 부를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사육사님께서 지금 만족하셨어. 지금 좋아하셨잖아.
사육사님, 그러면 1단계 미션 가볍게 성공인가요?
1단계 미션 성공입니다.
야, 1단계 미션 성공! 우리 슈뻘맨 흑비양 새끼들의 이름을 지어줬다고!
부용빠박이 슈뻘맨 1단계 미션 성공하고 왔는데 그럼 2단계 미션은 뭐야?
2단계 미션은 쿠키랑 크림이 먹이주고 산책시키기입니다.
그러면 영식이 형이 1단계 미션 했으니까 너가 2단계 미션 해봐봐.
오케이, 내가 먹이주고 산책시켜줘 볼게.
오케이.
사육사님, 쿠키앤크림이 어떻게 산책시키고 먹이주면 되나요?
일단 여기 앞에 보이는 우리 친구들 먹이, 우리 사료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세요. 불러서 친구들 먹이도 먹이면서 같이 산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동욱이 형 먹이 줘볼게. 자, 쿠키앤크림. 자, 여기 먹이 있어.
오야, 온다 온다 온다.
크림이 온다. 크림이.
오, 크림이 왔어. 크림이.
크림이 먼저 먹고 쿠키.
쿠키도 왔어. 쿠키.
야, 잘 먹어. 야, 진짜 잘 먹는데?
야, 대박 대박. 야, 동욱이 형이 먹이 주자마자 아주 신나서 먹는다. 쿠키랑 크림이.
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야, 너무 귀여워.
야, 진짜 너무 귀엽다.
지금 이렇게 친해졌으니까 저쪽 한 바퀴 돌아볼까?
야, 돌아보자 돌아보자.
자, 얘들아 밥 먹자. 자.
오, 야, 온다 온다 온다.
너네 먹으면서 산책도 해야 돼. 이렇게.
오, 일단 크림이는 잘 따라오고. 오, 쿠키도 온다. 쿠키도.
쿠키야, 크림이가 다 먹는다. 너 빨리 와야 돼.
야, 우리 쿠키랑 크림이 먹이도 잘 먹고 산책도 잘하고.
자, 크림이 먹었으니까 쿠키. 좋았어, 이제 좀만. 자, 동욱이 형 따라오세요. 우와.
와.
산책하다, 산책하다. 야,
<laughs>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친구들이 동욱이 형이 잘 따라가지? 야, 너무 귀엽고 신기한데?
얘들아, 일로와. 너 이거 먹자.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 동욱이 형 따라간다. 와, 이거 봐, 진짜 귀여워. 와, 대박. <laughs>
또 너도 조금씩
와, 아니 뻘둥이들 이거 실화야? 오늘 동욱이 형 처음 만났는데 먹이도 잘 먹고 산책도 엄청 잘 따라다녀. 야, 이것 봐, 진짜 너무 훈훈하잖아.
자, 얘들아, 달려 달려 달려.
아니, 뭐 이렇게 잘 따라다녀. 진짜 너무 신기해.
여기까지 왔어. 야, 얘네 진짜 잘 먹는다.
어쩜 이렇게 애기들 이렇게 귀엽고 잘 따라다녀?
얘들아, 좀 더 걸어볼까? 자, 일로 오세요. 자, 뛰어 뛰어 뛰어.
야, 이거 뭐야, 너무 예쁘잖아.
왔어. 아, 너무 잘 먹는다.
와, 훈훈해 훈훈해.
너무 잘 먹어.
벌써 엄청 친해진 것 같은데 지금?
자, 얘들아, 또 산책하자. 자, 일로 오세요.
와, 온다 온다 온다. 오, <laughs> 쿠키랑 크림이 신났어 신났어.
야, 쿠키앤크림이가 동욱이 형 진짜 잘 따라와.
그러니까 아까 전에 이상한 이름 지어줬을 땐 도망갔는데 지금은 애들이 엄청 잘 따라다녀.
영식아, 너 이름 잘 지었는데?
다행이다. 우리가 이름 잘 지어준 것 같아 진짜로.
양파랑 춘장이었으면 안 따라왔을 거야. 양파야. 어이 어이 어이. 양파야, 어디가?
자, 야, 잠깐만 잠깐만, 동욱아.
양파야. 춘장아. 양파야, 춘장아. 양파야. 야, 거의 다 와가. 좀만 더 가자. 한 바퀴 다 돌면 산책 성공이야.
와, 간다 간다.
Come on, come on.
와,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자, 여기 있다.
쿠키랑 크림이 너무 귀여워.
잘했어요. 잘했어요. 동욱이 형 친해진 거 지금 보이지, 확실히.
야, 진짜 깜짝 놀랐어. 이렇게 순식간에 친해진다고?
봐봐. 쿠키도 잘 먹고 크림이도 잘 먹고.
아우, 귀여워라.
귀여워. 얘들아, 우리 산책 다 했어. 야, 얘네는 되게 강아지 같아.
그러니까 이 친구들 양 맞지? <laughs> 이렇게 귀엽고 순한 양이 있었어?
얘네는 이렇게 완전 푸르른 자연에서 뛰어노니까 엄청 행복하겠다.
그러니까 여기가 전부 쿠키앤크림 집이잖아.
쿠키앤크림이 왜 밖에 있는 줄 알아?
왜?
쿠키앤크림이는 몸집이 작아서 이 울타리 사이로 나올 수가 있대.
아, 진짜 지금 여기 엄마 아빠는 여기로 못 나오는데 쿠키앤크림은 작아서 저길로 나올 수 있구나.
그래서 얘네 두 마리만 여기 자유롭게 뛰어노는 거야.
완전 자유네 자유.
야, 동욱이 형 쫓아올 사람!
야, 얘들아 간다. 동욱이 형 뛰온다 뛴다.
동욱이 형한테 올
야, 쟤네 뭐야, 또 산책하는 거야?
뛰어 뛰어 뛰어.
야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빠르다 빠르다. 우와.
자, 얘들아 이제 집으로 가자.
뭐야 뭐야 뭐야.
자, 집으로.
집으로 가는 거야? 우와, 집으로 뛰어간다. 오, 뭐야. 순식간에 집으로 들어갔다. 동욱이 형 거의 뭐 양치기 소년데?
영식아 맞지? 산책시키고 먹이주고 안전하게 집으로 귀가까지. 동욱이 형 완벽하게 2단계 미션 성공했다.
야야야, 빨리 분홍빠박이 찾아봐. 이거 2단계 미션 완벽 성공이야.
분노박이 어디? 분노박이. 분노박이 방금 봤지? 이 정도면 2단계 미션 성공인가요?
역시 동욱이 형 동물과 친해지기 2년차라 그런지 잘하시는군요. 동욱이 형 2단계 미션 성공!
예! 역시 이것이 동욱이 형 클래스라고! 아, 근데 영식아, 내가 2단계 미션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너 덕분이야.
왜?
너가 이름을 잘 지어준 덕분에 애들이 동욱이 형이 잘 따라온 거야. 쿠키와 크림이.
근데 진짜 쿠키앤크림 이름 너무 귀엽긴 한 것 같아.
다음에 오면 여기 이름표 달려있는 거 아니야?
뻘둥이들도 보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면 분노박이 마지막 3단계 미션 뭔가요? 이기세면 3단계 미션도 가볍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3단계 미션은 쉽지 않을 겁니다.
3단계 미션 뭔데?
3단계 미션은 쿠키앤크림과 같이 사진 찍기인데 영식이 형은 쿠키를 안고 동욱이 형은 크림을 안고 사진을 찍으면 3단계 미션 성공입니다.
영식이 형이 쿠키를 안고 한 컷 찍고 동욱이 형이 크리미를 안고 한 컷 찍어야지 3단계 미션 성공이라고?
맞습니다.
아니 뭐야, 그냥 사진 찍는 게 아니라 안고 사진 찍는 거래. 동욱아, 이게 가능한 건가?
제가 사육사님께 들었는데 쿠키앤크림이는 온순하기도 하고 사람을 좋아해서 안아주면 좋아한대요.
잠깐만, 좀 갑자기 이거 난이도가 올라갔는데?
안는 거는 생각지도 못한 미션인데.
오케이, 그러면 영식이 형이 먼저 쿠키와 사진 찍어. 너가 성공하면 내가 크림이랑 사진 찍을게.
잠깐, 왜 또 내가 먼저야? 이 눈빛은 또 뭐야?
내가 2단계 미션 했잖아. 영식이 형 등장할 때 됐지.
맞네, 동욱이 형 2단계 미션 했구나. 오케이, 내가 먼저 도전해볼게.
오케이, 영식이 형 화이팅! 야, 영식아, 지금 사육사님이 쿠키 안고 계신다.
잠깐만, 영식이 형이 지금 이렇게 안아야 된다는 거야, 쿠키를?
근데 야, 사육사님 안고 있는데 쿠키 되게 온순하게 잘 안겨있네?
그렇네? 지금 쿠키 완전 얌전해. 가만히 있는다 진짜.
이제 영식이 형이 안으면 미션 성공!
영식이 형 살짝 떨리거든요 솔직히. 근데 사육사님께서 이거 완전히 안전하고 우리 사람 좋아해서 이렇게 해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육사님, 저 준비됐습니다. 야, 쿠키 안 왔어? 영식이 형 쿠키 안 왔어. 동욱아, 일단 빨리 기념사진부터 찍어줘.
야, 사진, 야, 미션. 자, 한다.
쿠키랑 사진 찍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와, 영식아 완벽하게 성공!
미션 성공! 영식이 형 쿠키랑 사진 찍었어.
야, 근데 영식이 형이 쿠키 안고 있는데 진짜 쿠키가 온순하게 잘 안겨있네? 영식이 형이 줬나봐, 이름 지어줘서.
쿠키야, 오늘 우리랑 같이 촬영해줘서 고마워.
야, 이제 내 차례야?
동욱아, 영식이 형 사진 멋있게 찍는 거 맞지? 너도 얼른 해봐. 크림이랑 사진 찍기.
크림이 어딨지? 야, 사육사님 크림이까지 데리고 오셨어.
오야, 크림이다, 크림이. 크림아, 동욱이 형, 동욱이 형,
여자다, 여자다,
동욱이 형.
여자다. 아, 무서워, 무서워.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 한 거야?
아니, 무서운 건 아니고.
방금 엄청 무서웠던 것 같은데?
어이구, 크림아.
오오오. 뭐야, 동욱이 형 바로 크림이 안 왔네?
야, 확실히 아까 영식이 형보다 안정감이 있는데?
오, 생각보다 잘 왔네. 아까 겁먹었을 때는 못 안을 줄 알았더니 동욱이 형 역시 남자다워.
야, 크림이가 지금 안정감 있게 있잖아. 이거 봐.
좋다 좋다. 그러면 영식이 형이 사진 찍어줄게.
야, 사진 찍어줘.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야, 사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
야, 거의 지금 크림이가 완전 여기 자기 집 안방이야.
야, 크림이 이대로 잠들 수도 있겠는데 지금?
야, 느껴져? 이 편애하는 크림이의 모습?
야, 솔직히 크림이 지금 엄청 편해 보이긴 한다?
야, 잠깐만. 야, 이거 크림이 들고 그냥 한 바퀴 산책해도 될 것 같은데?
야, 어디가. 야, 너 크림이 서울로 데려가는 거 아니지 지금?
아, 크림이 집에 가서 키우고 싶다.
야, 진짜 그래도 될 정도로 순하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 동욱이 형이 지금 걷고 있는데 크림이는 아무렇지 않아. 미동이 없어, 미동이.
이렇게 안아야지, 영식아. 아까 솔직히 너는 좀 어색했어. 서툴러 보였다고.
야, 동욱이 형이 솔직히 좀 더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하다. 인정, 인정.
크림아, 뽀뽀.
얼굴 돌리는데? <laughs> 반대 방향으로?
뽀뽀는 안 해주네. 뽀뽀 미션은 다음 기회에.
야, 뽀뽀는 더 친해져야 돼.
근데 오늘 진짜 많이 친해졌어. 이거 봐.
야, 이 정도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지금.
동욱이 형 크림이랑 사진 찍기 미션도 성공! 오늘 흑비양 친구들과 친해지기는 오늘 촬영에 협조해주신 알파카월드 관계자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뻘둥이들 알파카월드 와서 슈퍼맨의 이름 지어준 쿠키와 크림이 한번 찾아보기!
여기까지. 쿠키랑 크림이 진짜 귀엽고 사랑스러우니까 꼭 놀러와서 만나봐.
그리고 슈퍼맨이 동물이랑 친해지는 이 콘텐츠가 만화책으로 나온 거 알지? 슈퍼맨의 숨은 생물 찾기도 많은 관심 부탁해!
뻘둥이들 잘 부탁해.
그럼 다음에 나왔다 앙뚱하고
재밌는 뻘짓 또 돌아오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다음에는 또 어떤 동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형들 오늘 즐거웠죠? 다음에 즐겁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럼 형들 기대하세요.